그렇죠? 들어가 볼게요. 좀 찾아야. 자, 다른 건 신경 쓰지 말고 있잖아. 우리 연결어하고 지시어에 주의하면서 읽어 내려가면 돼. 어차피 그 변형 문제가 수능용으로 다 만든 거기 때문에 그거 보면 되겠고. 먼저 잠깐만 그 제시문을 한번 잠깐 보죠. 똑같은 유형으로 나오진 않는데 단서가 있잖아요. 먼저 39번에서 제시문이 나와 있어요. 제시문. 제시문에서 단서를 얻어야 돼요. 단서. 뭐니? 제시문에 나와 있는 것 중에 단서는 지시어 that이 나와 있죠. 이거? 이거 지시어죠? 지시어예요. 이거. 뭘 받아요? 단어를 받는 게 아니라 구나 절을 받겠죠. 이렇게 시작하고 있잖아요. That may seem like 뭐뭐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이런 의미지. 뭐뭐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되게 많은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자, 이거 내려가면 돼 그냥. Until you consider that that 이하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까지는. 그럼 that 이하의 내용이 어디죠? That 이하 봐봐요. The average native living in the Amazons of Venezuela입니다. 베네수엘라에 있는 아마존강에 살아가는 자 또는 보통의 평균 native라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native라는 건 뭘 말하는 거야? 토착? 그치? 아마존강에 살고 있는 원주민을 말하는 거예요. 토착 원주민입니다. 됐죠? 여기서 living부터 얘들아, living부터 베네수엘라까지 native 꾸며주는 거야. 이런 native가 어떻게 살고 있대요? has가 이제 동사지. 그래서 보통 평균 native가 토착민이 자 has 뭘 가지고 있냐면 roughly는 숫자 앞에서 대략이라는 뜻이에요. 대략 1600개 종 정도를 가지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1600개 종. 이 종이라는 게 뭔지 잘 모르죠, 우리는. 그죠? 본문을 안 읽어봤기 때문에, 그지? 이게 언어인지 아니면 진짜 박테리아인지. 근데 박테리아 같아요. 여기서는 1600개 종, 대략 1600개 종을 가지고 있다라고 나왔습니다. A full third more 이런 표현도 썼어요, 지금. 그죠? 이게 뭐예요? 아, 요게 full third more니까 3분의 1이 더 많다는 얘기예요. 그죠? 3분의 1이 더 많다. Third가 3분의 1이에요. 꽉 찬 3분의 1이라고 나왔죠? 3분의 1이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more가 나왔다는 얘기는 항상 비교 대상이 있는데 비교 대상이 생략됐다는 얘기지. 그치? 그러면 뭐예요, 여기? 베네수엘라 아마존강에 살고 있는 이런 원주민이 다른 원주민들보다 뭐가 더 많다는 얘기야? 박테리아 개수가 1600종 정도 되는데 이게 3분의 1이 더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거 빨리 3으로 나눠볼래? 어? 3분의 1이 더 많다고 그랬잖아. 얘가.
나눠보면 어떻게 돼요? 3로 나누면 3, 6, 18도 안 되는 거고 3, 5, 15 정도 되는 거죠. 그지? 어? 그럼 결국은 뭐야? 한 1000에서 1100개 정도 된다는 거지? 일반 원주민들은. 그지? 1000에서 1100 정도 되는 거고, 아마존강에 사는 이 원주민은요, 1600개 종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요거 이해했습니까? 본문 내용은 이해했죠? 그럼 결국은 여기서 that이라는 지시어가 구나 절을 받는다 그랬으니까 요거 받는 거 뒤에 집어넣으면 됩니다. 의미가 연결돼야 되겠죠. 무조건 연결돼야 돼요. 음? 그러면 조금 아까 우리 추측해냈잖아요. 자, 봐. 뭐라고 그랬습니까? 아마존강 원주민, 아마존 원주민, 박테리아 개수 몇 개? 약 1600개. 이렇게 나왔지? 근데 분명히 단서를 줬죠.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게 뭐보다 더 많다? 일반 원주민 1000, 뭐 100개, 뭐 이 정도? 그지? 약 1100개 정도? 아니면 뭐 1100개 아니면은 뭐 1200개가 될 수도 있고, 아무튼 1000에서 숫자가 1000에서 1200개 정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보다 더 많다는 얘기잖아. 3분의 1 더 많다 그랬죠? 그쵸? 그렇잖아. 1200개 정도 뭐 될 수도 있고, 뭐 이 정도 분포를 우리가 감 잡을 수 있잖아요. 그럼 읽어 내려가 봅시다, 이제. 본문. Clearly there is no shortage of bacteria. 여기까지 먼저 볼게요. 박테리아가 전혀 분명히 뭐네? No shortage 하는 게 뭐니? 부족함이 없다는 뜻이죠. 박테리아에 있어서요. 박테리아의 부족은 전혀 없다. 뭐에? 우리의 자, gut에. Gut가 무슨 뜻이야? 장 속에. 장 알고 있지, 다? 그래서 우리 장 속에 박테리아의 부족은 전혀 없습니다. 분명히. 그리고 which부터는 치고 내려가면 되는 거죠. 그리고 그것들은 뭐 한다? 다음의 진술을 믿기 약간 어렵게 만든다 라고 나왔어요. 여기서 which는요, 뭘로 바꿔줘야 됩니까? 여기 which는 and it로 바꿔줘야 돼요. It. 중요한 건 뭐예요? 이거지? 이게 뭐냐가 중요한 거지? It가 받는 게 뭐냐? It가 받는 건 당연히 앞에 나와 있는 내용을 받을 거 아니야. It는. 그렇지 않아요? 그럼 결국 앞에 무슨 내용이 나왔어요? 우리 장 속에 박테리아가 부족하지는 않다라는 사실이죠. 그죠? 박테리아가 부족하지 않다라고 했으니까 그것이 다음 진술을, 이러한 다음 진술을 바로 믿기 약간 어렵게 만든다. 믿기 어렵게 만든다. 그럼 다음의 진술이 뭔지를 알아야 우리가 비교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다음의 진술이 뭐예요? 그 다음에 이제 나온 진술이 이제 1번이 나와 있는 거 아니에요? 1번. 우리의 gut bacteria입니다. 우리의 장 속에 있는 박테리아는 belong이라고 나왔어요. Belong은 무슨 뜻입니까? 뭐뭐에 속하다는 뜻이죠. 이런 거에 속해 있다는 뜻입니다. On the endangered species list라는 표현을 썼어요. 여기 지금 보면 endangered가 뭐야? 위험에 빠진, 위태로운 그런 종의 목록에 속해 있다라고 나왔어요.
자, 우리의 장 속의 박테리아는 결국 재밌는 표현이 나왔습니다. 위험에 빠진 그런 종의 목록에 있다라는 얘기는 곧 없어질 거라는 얘기예요. 없어질지도 모른다는 얘기야. 맞지? 없어질지도 모른다는 얘기야. 위험에 빠졌다는 얘기야. 그래서 해석에는 이제 뭐 멸종위기에 있다 이런 표현을 썼어요. 그죠? 우리 장 속의 박테리아는 멸종위기에 있다. 두 번째 2번 봐봐. 2번. 2번은 무슨 내용이 나왔는데요? 한번. 2번. 자, 제시문이 들어갈 만한 곳거리가 있어야 들어갈 거 아니에요. 어? 자, the average American adult입니다. 미국 성인 평균 약 1200개 뭘 가지고 있다? 어, 갑자기 뭐가 나왔어? 와, 이게 나왔네. 1200개 서로 다른 종들, 박테리아 종들이에요. 이런 종들을 가지고 있대요. 근데 걔네들이 뭐 한대요? 그들의 장 속에서 residing, 살아가고 있대. 거주하고 있대. 요거 단서되지 않을까요? 그렇지 않니? 그치? 출처는 어디고요? 보통 미국 성인이에요. 미국 성인. 미국 성인의 장 속에 얘네들이 살아가고 있다는 얘기 아니야. 맞지? 그렇잖아, 지금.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걸 갖고 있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1200개 정도. 자, 그리고 바로 그게 언제까지는 되게 많은 것처럼 보일지도 모른다. 우리 제시문 아까 공부할 때 무슨 얘기 했었습니까? 지금 아마존에 있는 원주민은 1600개인데 일반 원주민. 여기서 일반 원주민은 아마 이거 가리키는 것 같아. 이 정도 된다. 여기 나왔잖아. 개수. 어? 이거보다 더 많다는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럼 대시 받는 게 분명히 뭐예요? 뭘 받는 거예요? 어? 그 수치를 말하는 거예요. 1200개라는 이런 박테리아 숫자는 결국 많은 것처럼 보일 수도 있다는 얘기야. 언제까지 많은 것처럼 보인다는 얘기야? 여러분들이 that 이하라는 사실을 고려할 때까지. That 이하라는 사실이 뭔데요? 베네수엘라의 아마존강에 살아가고 있는 보통 평균 원주민이 대략 1600개 정도 된다는 얘기야. 이해됐지? 그치? 요걸 알기 전까지는 이것도 많은 것처럼 보일 수 있다는 뜻이죠. 이해됐어요? 그 다음에 결정적인 게 나와요. 결정적인 게 뭐예요? Similarly예요. 자, 이와 유사하게 라는 뜻입니다. 그럼 요거 대신에 너희들 학교에서는 아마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Likewise로 다 대체할 수도 있다라는 거. 이게 이제 소위 말하는 유사 표현이에요. 자, 이건 뭐냐면 동일한 주제를 놓고 부연 설명을 이어나갈 때 이렇게 similarly나 likewise를 써줌으로써 다른 소재를 다시 한번 이용해서 부연 설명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렇다면 나와 있는 내용이 뭐냐면 아, 바로 인간의 다른 그룹들입니다. Other groups of humans with lifestyle. 너희들이 라이프스타일이라는 건 뭘로 알고 있습니까? 생활 방식이죠. 그치? 우리가 생활 방식 속에는 뭐 들어있는 거야? 식습관도 들어가 있는 거 아니냐? 거의? 식습관? 자, 봐봐. 맨날 고기만 칼로 비벼 뜯어서 쳐 넣는 아이들도 있고, 우리처럼 또 옛날에는 채식주의의 어떤 식단이 펼쳐졌던 이런 문화도 있잖아요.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런 라이프스타일과 그 다음에 다이어트예요. 이게 바로 식사입니다. 식사. 어? 이런 식단을 가지고 있는 거야. 뭐와 비슷한? 어? Similar to our ancient human ancestor라고 했으니까 고대 우리 조상들이죠. 우리 고대 선조들과 더 비슷한 라이프스타일과 다이어트, 이런 식사를 하는 다른 그룹의 인간들이 이렇게 돼요. 그리고 have more varied bacteria입니다. 더 다양한 박테리아를 가지고 있대요. 이렇게 나왔어요. 더 다양한 박테리아를 가지고 있다. 분명히 아까 아마존을 얘기했습니다. 아마존에 있는 이런 원주민들도 박테리아가 1200개, 일반적 1200개보다 더 넘은 거의 3분의 1이 넘는 1600개 가지고 있다고 그랬으니까 여기서도 뭐가 나오냐면 1200개를 기준으로 해서 더 많다라는 얘기가 나와야지. 그렇지 않니? 그러면 이제 대상은 뭐예요? 이제 아마존이 아니라 다른 그룹들이에요. 어떤 그룹들이라고 그랬어요? 다른 인간 집단들 뭐라 나왔어요? 라이프스타일을 갖고 있고 다이어트를 하는 그런 집단인데 우리 조상들과 더 비슷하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공통분모를 찾아내야 돼. 어? 우리 조상, 선조들이라고 그랬어요. Ancient Human Ancestor. 더 다양한 박테리아를 우리 장 속에 가지고 있단 말이야. 우리 미국인들보다. 됐네. 요게 뭐가 나왔다고 보면 되냐면 부연 2가 나왔다고 보는 거야, 얘들아. 그래야 여기 나와 있는 요게 결국 부연 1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지요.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쵸? 그렇다면 다시 맨 위로 올라갑니다. 맨 위로 올라가면 무슨 내용이 나왔었냐면 우리 장 속에 있는 박테리아의 부족 전혀 없다라는 뜻입니다. 없다. 응? 부족 전혀 없다. 그리고 그것이 결국 이런 다음의 진술들을 믿기 어렵게 만든다. 그래서 믿기 어려운 진술이 뭐냐 해서 결국 멸종위기에 빠진 그런 어떤 그 종의 목록에 바로 장의 박테리아가 속해 있다라는 얘기를 시작하고 있는 거야. 다시 와서 4번 내용을 봐봐요. 4번. 4번에 뭐라고 그랬어요? 이것이 왜 일어납니까? 라는 뜻입니다. 이것이 왜 일어납니다. 이때 4번에는 뭐가 중요하냐면 4번 내용 중에서 뭐가 중요하냐면 이것이 왜 일어납니까? This, 지시어예요. 이런 일이 왜 일어납니다. 왜 일어납니까? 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럼 이런 일은 뭐니? 이러한 일. 응? 우리 선조들이 오늘날 미국인들보다 우리 조상들이 더 많은 박테리아를 가지고 있었다는 거지. 맞지? 아, 그치? 봐봐, 여기.
응? 보유하고 있었다는 거야. 누가? 결국 조상들이. 조상들이 오늘날보다 더 많은 박테리아를 보유하고 있었다는 걸 말하는 거잖아, 이게. 그렇지 않아요? 그치? 어? 그러면 분명히 오늘날의 박테리아의 수와 옛날의 조상들의 박테리아의 수, 장 속에 이 차이점을 뭘로 잡아내야 돼? 아마존강 얘기하면서 이 원주민들이다 보니까 식생활이 어떻게 된 거야? 옛날 식습관을 가지고 있었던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5번으로 답이 나오죠? Our overly processed Western diet입니다. 바로 뭐예요? 지나치게 processed, 가공된이라는 표현이 나왔어요. 우리의 지나치게 가공된 서양 스타일의 바로 다이어트예요. 식단입니다. 식단. 그리고 overuse of antibiotics는 뭐니? 항생제 남용. 항생제 남용. 얘들아, 항생제 먹이죠. 동물들한테도 항생제 먹여요. 그리고 큰 바로 짐승들을 잡아 먹잖아요. 육식하잖아요. 그리고 또 뭐가 나왔냐면 sterilized homes라고 나와 있어요. 지금. 이건 뭐냐면 소독된 그런 집이에요. 이런 것들이 바로 건강을 위협하고 있고 안정성을 위협하고 있다. 우리의 뭐에? 우리 장에 바로 inhabitant고요. Inhabitant 뭐니? 장에 거주하는 사람들이야. Inhabitant 주민이잖아. 그럼 장에 거주하는 사람들이 뭐니 이게? 박테리아지? 이게 결국 박테리아예요. 우리 박테리아의 건강과 안전성을 위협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원인 찾았잖아요, 원인. 원인은 뭐예요, 그러면? 이거 물어봤잖아. 여기에 대한 답변은 뭐니? 바뀐 식습관. 그지? 봐봐. 육식 먹는다 그랬잖아. 항생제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지. 등등이야. 이것만 아니고 바뀐 식습관을 비롯한 나머지 기타 등등이야. 어? 이게 이 물음표에 대한 답이란 거야. 이해니? 근데 전체적인 맥락은 무슨 뜻입니까? 결국 오늘날의 사람들의 미국인들의 박테리아, 장속의 박테리아 숫자와 옛날의 조상들의 박테리아 숫자를 비교하면서 그 차이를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어? 차이를 어디서 찾고 있어요? 오늘날의 바뀐 식습관이에요. 결국 이제 가공 처리된 음식을 먹는단 말이에요, 우리가. 그리고 항생제를 남용한다는 얘기하는 거야. 그리고 뭐야? 소독된 그런 집에서 살아가는 이런 거주 환경까지도 다 얘기하고 있어요. 이게 오히려 장 속에 있는 박테리아의 건강과 안정을 해친다는 얘기를 했어. 마지막 문장에. 이해되지?